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오늘은 쌤을 아주 그냥 진득하게 제대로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자, 이렇게 해가지고 쌤의 피피를 어, 모두 모아주었고, 이거 이게 한 개까지 가니까 코인으로 주네? 이건 또 처음 본다. 자, 십일 렙 따닥 찍어주고, 기억한 열렸고 체력도 올라가고, 음, 좋구만. 기어가 피해 기어가 별로 없다. 안돼. 어, 아, 딱, 야, 딱 된다. 이렇게 피해에다가 회복, 거의 뭐 국룰 세팅이죠. 게다가 회복 속도도 쓸 수 있으니까 맵에 따라서 속도까지 열어주고. 오케이, 쌤 한번 즐겨보자. 스킨은 없지 나. 퀘스트를 더럽게 안 해가지고 스킨까지는 좀 남았, <laughs> 좀이 아니다, 많이 남았네요. 야, 이걸 돌파해버리네. 여기까지 먹고. 아, 잠깐만, 주먹을 <laughs> 잘못 날렸다 이거. 안돼, 내 주먹. 주먹 잘못 날렸어. 이거 좀 곤란한데. 잡고. 내 주먹 좀 불러야 되는데 이거. 어, 제발 주먹아, 주먹아 돌아와. 주먹아 도마라. <laughs> 아이, 돌아와. 이렇게 힐해주고. 야, 데미지 진짜 미쳤다. 야, 잼 재밌다. 야, 야, 힐까지 해주고. 야, 야, 힐까지 딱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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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힐 한번 해주고, 한번 힐해주고, 힐해주고. 야, 미쳤다, 미쳤다. 오랜만에 슈퍼셀이 재밌는 블루 하나 만들어줬네. 오케이, 이거 줍니다. 이번 판 진짜 때리기만 한 것 같은데. 와, 금고 데미지 사만에다가 열두 명 잡고 <laughs> 피해 칠만 오천. <laughs> 야, 얼마나 때린 거야. 야, 한 판에 퀘스트를 그냥, 야, 칠만 오천. 야, 지금 점수 구간에 애들이 레벨이 낮아가지고 쌤의 피지컬이, 야, 그냥 밀고 그냥 붙어가지고, 야, 미쳤다, 미쳤다. <laughs> 이건 좀, 좀 양심이 좀 찔리는데? 너무 강한데? 그냥 죽지를 않아. 그냥 달라붙어가지고 회복해주면서, 회복해주면서 잡아주고, 회복해주고, 회복 한 번 더 해주고, 무빙해주면서 회복 한 번 더 해주고. 자, 야, 글럽 어디다 두냐? 회복해주고. <laughs> 이가 죽질 않아.
<laughs> 아니 이게 죽질 않아. 피지컬이. 와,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무리 레벨 차이가 많이 나도 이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좀 미쳤는데요? 애들이 딜이 좀 약한 블러다 보니까 죽질 않는데 진짜. 와, 미쳤다. 야, 진짜 미쳤다 이거는. 그냥 일 대 삼 해도 되겠다. 야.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어, 회복 한 번 더. <laughs> 회복 한 번 더. 죽을 줄 알았지. 회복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이건 진짜 양심 터졌다 진짜. 와, 나 빨리 점수 올려가지고 올라가야겠다. 야, 이게 일 렙, 사 렙, 팔 렙. 아, 약간 좀 미안해지는데? Bounty 한번 즐겨보세. 일로와. 이렇게 잡아버리고. 일로와. 그냥 상대방 기지 들어가서 그냥 잡아버리고, 회복하고, 잡아버리고, <laughs> 잡아버리고, 회복하고, 잡아버리고, 회복. 아, 까비. 와. 아니, 상대방 입장에서 욕 나오겠는데 진짜? 미쳤는데 그냥? 어, 잠깐만. 오티스의 저 공격 정지시키는 건 좀 경계를 해야 되고, 바로 그냥 얘 잡아버리고 피해주면서 회복하고, 어, 회복, 회복. 오케이, 회복한 다음에 또 먹고 회복하고, 때려주면서 회복하고, 오케이. <laughs> 회복하고, 잡고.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설계한 사람 누구냐? 완전 내 취향이네. 즐거움을 못 느끼겠어 이제. 너무 이제, 야, 너무 잔인한데 이거? 십구 금 걸어야겠는데 이거? 너무 잔인한데? 진짜 처참하게. 어우, 야, 모자이크 걸어야겠다 이거. 야, 아니 레드 레벨 삼칠팔인데 이거 십일 렙짜리 이거 쌤이 그냥. <laughs> 어허, 내 심기를 건드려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난 저 죽을 자신이 없다. 죽을 그냥 자신이 없다. 끝까지 따라가 난 그냥. 맞아가면서. 어, 근데 좀 아프다. <laughs> 좀 아프다. 땡겨온 다음에 그냥 따다다 회복해주고. 잠깐만, 내, 내 주먹이 왜 절로 갔어? 내 주먹 내놔. <laughs> 주먹 내놔. 아니, 주먹 왜 절로 갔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 뭐야. 나 조우 아니다 뭐야. 내 주먹 어디 갔냐. 나 조우 맞다 왔, 나 조우 아니다의 만남 보소. 만남이라고 하기에는 금방 죽어버려가지고. 근데 주먹 찾아야 되는데? 빨리 궁 쳐야 돼, 궁.
오케이. 주먹 내놔. <laughs> 멀리 써가지고 겁나 늦게 오네. 너 뭐야? 야, 거스가 그냥 쌤한테 시비를 걸어? 말이 안 되는데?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어디 살아? 너 어디 살아? 자식아, 너 어디 살아? 이 자식이 그냥 쌤한테 까불고 있어. 어? 무적이야, 무적. 일로와. 마무리. <laughs> 아, 씨. 음. 뚫었다. <laughs> 뚫었다. 각이 나와버렸어. 어? 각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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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상대방 개어이없겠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쌤 십일 렙 찍고 기어 장착하고 한번 해봤는데, 야, 너무 재밌네요. 와, 진짜 이거는, 아, 이거, 이거 너프 당하기 전에 이십오 랭크 찍어야 되는데 점솔이 귀찮네. 재밌긴 재밌는데. 자, 오늘은 어떠, 어째, 어쨌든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끝.